안녕하십니까. 물이 장난이 아닙니다. 올 여름 장마 끝나고 두 번째 탐석입니다. 그동안 너무 바빴습니다. 최근에 비가 조금 왔는데 이렇게 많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한 시간 반을 달려서 왔는데 갈 데는 없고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을 텐데 왔으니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목문입니다. 문양은 정중앙에 잘 들었는데 특정한 포인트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물이 이렇게 많은데 또 방류한다고 하네요. 깝깝합니다.
목문입니다. 상경에 달라보기로는 조금 많이 부족합니다. 포인트 문양이 상당히 잘 들었습니다. 모암은 볼 것은 없고요. 피부도 상당히 거친 편입니다. 문양 자체는 어, 생각하는 사람 로댕처럼 봐주기도 하고 문양 자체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석질하고 모암이 좀 안 좋습니다. 아쉬운 석입니다.
영상에 담을 만한 것도 없는데 걱정입니다.
문양이 너무 복잡합니다.
그럭저럭 들었습니다.
이런 거 웬만하면 안 찍는데 올릴 만한 영상이 없습니다.
문양이 들었는데 뭐라고 봐야 될까요? 동물 형상도 된 것 같고 그렇게 와 닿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그럭저럭 현장 감상할 만합니다. 좋습니다.
물이 지금 더 차오르고 있습니다.
문양이 그럭저럭 들었습니다. 탁 보는 순간 포인트가 눈에
탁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겨울나무로 보기로는 애매한 것 같습니다. 석질하고 모암은 좋습니다. 돌에 비해 색이 너무 약합니다. 언뜻 보기에 남녀가 뽀뽀하는 형상 같기도 하고 와 닿지가 않습니다. 문양 잘 들었습니다. 모암이
좋지 않습니다.
국화입니다. 아직 꽃이
활짝 덜 피었습니다.
오십 가까이 됩니다. 문양이 너무 복잡합니다. 경이 그럭저럭 들었는데 너무 단순합니다. 경치 한번 보시죠. 조용합니다. 이래서 힐링이 되나 봅니다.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얼핏 보면 해안가 야자수나무 같습니다.
패스하겠습니다.
얼핏 보면 부엉이가 앉아있는 형상 같기도 하고 색이 너무 약합니다. 많이 부족합니다. 목문인데요. 정중앙에 여백의 미를 갖추어서 포인트가 들었는데 춤추는 모습 같기도 하고 석질하고 모하면 좋습니다. 색이 조금 약한 편인데 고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양석하면은 색이 나올런지 포인트가 탁 살아나야 되는데 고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